숙소도 밤마다 게스트끼리 파티를 하는 곳으로 잡았죠. 삼십 대가 되기 전 솔로로 여자를 만날 수 있는 마지막 기회였으니까요. 그래서 밤마다 파티를 할 때면 꾸미지 않은 듯 꾸며서 꼭 끝에서 두 번째 자리에 앉았습니다. 너무 가운데 앉으면 다른 사람과 둘이서 이야기하기엔 너무 시선이 쏠리고 또 너무 끝에 앉으면 사람들과 어울리기 어려우니까요. 그곳에서 저의 예비 신부를 처음 만났어요. 첫날에는 우연히, 그리고 그 다음날 밤부터 자연스럽게 맞은편 혹은 옆자리에 앉았죠. 예비 신부는 조금 수줍어하는 듯 하다가도 사람들과 곧잘 어울리며 즐기는 모습에 제가 그만 반해버렸어요. 숙소에서의 마지막 날 밤에는 파티 대신에 둘만 따로 빠져나와 서로 연락처를 교환하며 밤 산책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주도에서 돌아왔어요. 저는 대구에 있었고 여자분은 대전에서 일하고 계셔서 자주 만날 수는 없었지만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만나서 데이트를 했죠. 한 번은 제가 대전으로 또 한 번은 여자분이 대구로 오시면서 더 친해졌고 서로가 서로에게 호감이 있다는 확신이 생길 때쯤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인가 그 여자분의 연락이 뚝 끊겨버렸어요. 지인이 겹치는 것도 아니니 어디다 물어볼 곳이 없었고 여자분의 회사도 정확하게 어딘지 알지 못해서 연락할 다른 방법이 없었죠. 그렇게 그 여자와의 인연은 끝난 줄 알았습니다. 처음에는 어떻게 연락을 할 수 있을지 방법을 찾아보면서 대전에서 갔었던 장소들을 들려보기도 했어요. 그만큼 그 여자분은 제 이상형이셨거든요. 하지만 끝내 찾지 못했죠. 그런데 이 년 전 대전으로 출장을 갔다가 우연히 그 여자분을 만났습니다. 이 년이나 지났는데도 얼굴이 하나도 변하지 않아 바로 알아볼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아이의 손을 잡고 걸어가는 모습에 저는 멈칫했습니다. 이미 결혼을 해서 아이까지 있는 줄 알고 섣불리 아는 척을 하지 못하고 있던 찰나에 여자분과 눈이 마주쳤어요. 그런데 먼저 환하게 웃으면서 저에게 아는 척을 하더라고요. 재혁 오빠, 오랜만이야. 먼저 아는 체를 하니 모르는 척 뒤돌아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결국에는 저는 손을 들어 인사를 했습니다. 오랜만이네. 아기는 네 아들이야? 라는 제 물음에 눈이 동그래져서 저와 아이를 번갈아서 보더니 웃음을 터뜨리더군요. 자기 아들이 아니고 조카라며 소개해 주었죠. 자기는 아직 결혼도 안 했다는 말과 함께요.
하긴 아이가 여섯 살은 넘어 보였는데 자기 아들이라는 게 말이 안 되긴 했죠. 저와 마지막으로 만난 지 삼 년도 채 지나지 않았으니까요. 그리고 잠시 카페로 자리를 옮겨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너무 미안했었다면서 그때 당시에 연락이 끊겼던 이유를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때 자기한테 스토커가 있었는데 매번 자기 휴대폰으로 문자와 전화가 미친 듯이 왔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마침 휴대폰을 잃어버리게 되었고 그래서 그 김에 휴대폰을 바꾸면서 번호도 바꿔버렸다고 해요. 자기는 당연히 수첩에 제 번호를 적어놨었으니 그 번호를 저장하려고 했는데 찾아보니 그 수첩도 잃어버려서 저에게 연락할 방법을 찾지 못했다고 하더군요. 그 후에 저희는 다시 번호를 교환하고 다시 연락하자며 헤어졌습니다. 그 이후로는 한 달에 한두 번씩 대구나 대전으로 서로 왔다 갔다 하며 연애를 시작했어요. 삼 년 전처럼 또 혹시나 사라질까 싶어서 저는 곧장 사귀자고 고백을 했죠. 그렇게 연애를 한 지 이 년이 지나고 제가 대전에 있는 지사로 근무지를 옮기기로 하면서 프로포즈를 했습니다. 여자친구도 너무 좋아하며 날짜를 잡고 결혼 준비를 시작했죠. 하지만 그때부터 여자친구는 가끔 연락을 받지 않았어요. 매번 조카를 돌봐주느라 정신이 없어서 그랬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그러기에는 하루 종일 연락이 끊기는 경우도 종종 있었거든요. 저는 그저 결혼을 앞둔 여자들은 이런저런 불안함 때문에 그럴 수도 있다던데 라고 생각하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대구에 있으면서 결혼을 준비하다 보니 그런 거라 생각하고 대전으로 회사를 옮기고 옆에 있어주면 그렇지 않을 거라 생각했죠. 몇 번의 연락 두절을 겪고 저는 대구에서의 회사 생활을 정리하는 마지막 출근 날이었습니다. 다음날 일찍 대전으로 이사할 집을 알아보러 가야 했기 때문에 조금 이른 퇴근을 하고 제가 대구에서 살고 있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저의 집 앞에 처음 보는 남자가 한 명 서 있더라고요. 그냥 누군가를 기다리는 건가 싶어 저는 신경 쓰지 않고 집으로 들어가려는 찰나에 그 남자가 제 이름을 부르며 저를 불러 세웠습니다. 어리둥절하여 그 남자를 보니 다짜고짜 저에게 주먹을 날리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몇 대를 맞으며 왜 이러시는 거냐며 소리를 쳤더니 지금 뻔뻔하게 불륜을 저질러 놓고 어디서 모르는 척이냐면서 자신이 나연이의 남편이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결혼을 약속한 나연이의 남편이라니요. 금시초문이라는 듯한 눈으로 그 남자를 쳐다보니 저와 나연이의 사진들을 들이밀며 이래놓고도 정말 불륜이 아니냐면서 저를 몰아세웠습니다. 여기 너네 둘이서 바람피는 거 다 찍혀 있잖아. 나 없는 동안 잘도 우리 집 안방까지 들락거렸더라. 어이가 없어서 저도 반박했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겁니까? 나연이는 다음 달에 저랑 결혼하기로 한 여자입니다. 나연이는 부모님이랑 셋이서 살고 있다고 했어요. 남자도 어이가 없다는 듯이 결혼은 무슨 결혼이냐며 다시금 주먹을 들어 저에게 휘두르려고 했어요. 그때는 저도 맞고만 있지 않으려 똑같이 대응해 주려는 찰나에 경찰이 도착했습니다. 동네 주민들이 시끄럽게 싸우는 소리를 듣고 신고한 것이었죠. 경찰들은 저희를 진정시킨 후 대화로 해결하라고 경고한 뒤에 자리를 떠났습니다. 저희는 근처 카페로 가서 자세한 이야기를 해보기로 했어요. 먼저 남자는 자신이 나연이와 결혼한 지 오 년이 되었다며 자신의 결혼 사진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지금까지 자기가 대학원에서 맡은 연구 때문에 서울에 있는 시간이 많아서 그 사이에 저랑 바람이 난 거라고 하더군요. 저도 기가 찰 노릇이었습니다. 결혼까지 한 사람이 또 저랑 결혼하려고 하다니 말도 안 되는 이야기지 않습니까? 어차피 결혼 사진쯤이야 충분히 합성으로도 만들어낼 수 있는 것들이고 남자도 저도 주장하는 말을 완벽하게 입증할 증거는 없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이라는 사람과 이야기해보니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먼저 저를 처음 만났던 제주도에서부터 그 여자는 모두 거짓말이었어요. 이미 그때도 결혼은 했었고 제주도로 둘이서 신혼여행을 왔던 것이라고 합니다. 근데 신혼여행에서 싸우자 화가 나서 혼자 게스트하우스를 잡아서 일주일 내내 저랑 그러고 있었던 거였다고 하더군요. 심지어 마지막 날에는 저와 연락처까지 교환했는데 말이에요. 그리고 돌아와서 남편과 화해하고 두 달 만에 혼인신고를 했다고 합니다. 딱 저와 두 달을 연락하고 연락이 끊겼으니 시기도 딱 맞아떨어졌죠. 그때는 양심이 조금 남았었던 것인지 저와 연락을 끊은 것 같더군요. 그 후로 저와 다시 만났을 땐 자신은 대학원 때문에 금요일 저녁에 퇴근해서 서울로 올라가 주말 내내 집에 내려오지 않았고 평일에는 금요일에 일찍 퇴근하기 위해 매번 늦게까지 일을 하고 퇴근했다고 합니다. 자기가 신경을 많이 쓰지 않는 것 같으니 편하게 바람을 핀 것 같다며 당신도 속은 거라며 말하더군요. 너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기에 차마 그 남자의 말을 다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평소에도 스토커가 자꾸 자기가 남편이라고 거짓말하면서 자기 주위의 남자들에게 협박하고 다닌다는 말을 들은 적이 있었거든요. 제가 계속 자신의 말을 의심하는 듯 보이자 남편이라는 사람은 함께 대전으로 가서 확인해보자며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마침 저도 일찍 퇴근했었고 그 남편도 연차를 내고 찾아와서 대전으로 가면 딱 나연이의 퇴근 시간이었어요. 저도 찝찝함을 털어버리고 싶어서 그 남자의 말에 흔쾌히 알겠다고 하고 대전으로 갔습니다. 대전에 도착하니 딱 퇴근 시간과 맞물려서 회사 앞은 사람들이 잔뜩 모여 있더라고요. 기다리는 동안 초조해져서 담배를 얼마나 피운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지독한 담배 냄새에 눈살을 찌푸리면서 저희를 보고 갔지만 저는 그걸 신경 쓸 정신이 아니었어요. 퇴근 시간이 다가오고 나연이가 회사에서 나오자마자 저희 둘은 그 앞을 막았습니다. 저희 두 사람이 함께 있는 것을 보고 나연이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죠. 가장 먼저 입을 뗀 것은 남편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왜? 당황스러워? 어디서 결혼도 안 한 척 남자를 만나고 다녀? 내가 아무리 바빠도 그렇지 그것도 모를 줄 알았어? 남편의 호통에 주위 사람들의 시선이 집중되었죠. 그 여자는 큰 소리가 나니 그제서야 울며 빌며 아니라며 집에 가서 이야기하자고 빌더군요. 이번엔 제가 막아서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럼 유부녀가 나랑 결혼까지 하려고 한 건 뭐야? 가긴 어디 가? 여기서 이야기해. 그때부터 주위 사람들이 가던 길을 멈추고 저희를 구경하는 것이 느껴졌어요. 이미 대전까지 회사를 옮기기로 다 결정했는데 여기서 가장 억울한 것은 저였으니까요. 그 여자는 여전히 회사 앞인 게 창피한 것인지 다른 곳으로 옮겨서 이야기하자고 했지만 저희 둘은 전혀 그럴 생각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일부러 회사 사람들 다 들으라고 그곳에 발붙이고 서서 큰 소리로 화를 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오래가지 않았어요. 잠시 후 여자가 자신의 동생에게 언제 연락한 것인지 동생이 나타났죠. 운동을 해서 체격이 건장했던 동생은 저희 둘을 힘으로 제압하려고 하면서 얼른 다른 곳으로 장소를 옮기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계속 버티고 서 있자 오히려 적반하장으로 저보고는 결국 결혼식도 하지 않았고 손해본 것은 없지 않냐면서 결혼식 취소 비용은 이쪽에서 물어내 드릴 테니 이제 그만하고 꺼지라고 하더군요. 그리고 남편에게는 얼마나 자기 누나에게 무신경했으면 누나가 이렇게까지 했겠냐며 되려 화를 냈습니다.
동생이 와서 몰아붙이자 그 여자는 동생 뒤에 쏙 숨어서 저희를 지켜보는 것이 너무 얄미워서 얼른 나오라며 소리를 질러댔죠. 주위 사람들이 이제 대놓고 저희들을 둘러싸고 구경하자 남편도 저도 이판사판이었습니다. 그러자 동생이 기어코 주먹을 들어올리며 저와 남편에게 휘두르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몇 번 휘두르지도 못하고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아마 저희가 언성을 높이며 분위기가 험악해지자 구경하던 사람들이 신고를 한 것이었겠죠. 경찰이 와서 상황을 중재하고 이번에는 경찰서로 가서 나머지 이야기를 나누기로 했습니다. 동생이 주먹을 저희에게 휘둘렀으니 당연히 그에 대한 조치도 취해야 하고요. 하지만 경찰서에 가서도 동생은 적반하장이었습니다. 자신은 누나를 보호하려고 어쩔 수 없이 정당방위를 한 것이라고 하더라고요. 경찰도 저희 이야기를 듣더니 한숨을 푹 내쉬며 부끄럽지도 않냐며 그 여자와 동생을 타박했지만 그들은 아주 뻔뻔하게 자신들은 잘못이 없지 않냐며 먼저 찾아와 시비를 건 것도 저와 남편이라면서 자기 회사 앞에서 그렇게 다 소문을 냈으니 오히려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며 길길이 날뛰었습니다. 그리고 흥분해서는 애초에 저와는 결혼할 생각도 없었고 다음 주 안으로 결혼식을 엎으려고 했었다고 하더군요. 자기는 그냥 남편이 집에 잘 들어오지 않으니 너무 외로워서 잠시 그랬었던 거라며 남편을 붙잡고 말했습니다. 저는 완전 병풍 취급을 하면서 말이죠. 여자가 남편에게 빌자 경찰도 한숨을 내쉬면서 말했어요. 한번 봐주시죠. 두 분 사이에 아이도 있는데 아이 생각도 하셔야죠. 그 말에 남편이 벌떡 일어났습니다. 뭐라고요? 저희 사이에 무슨 아이가 있어요? 그러자 경찰이 당황하며 무슨 소리냐며 지금 일곱 살 된 아이가 하나 있다고 나온다고 왜 모르시냐며 반문했죠. 그 여자는 남편에게 찰싹 달라붙어 있다가 아이 이야기에 슬금슬금 남편에게서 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라는 사람이 이게 대체 무슨 말이냐는 듯이 여자를 쳐다보자 여자는 방금 전까지의 당당한 태도는 버리고 고개를 푹 숙이고선 들지 못했어요. 그러자 제 기억을 스쳐 지나가는 아이가 한 명 있었습니다. 바로 자신의 조카라고 소개했던 그 아이가 딱 일곱 살쯤으로 보였거든요. 남편도 저와 똑같이 떠올렸는지 여자에게 무서울 기세로 다가서며 말했습니다. 당신 조카라던 애가 당신 애야? 말해봐! 그러자 동생이 또다시 누나를 막아서며 남편을 힘으로 제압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것마저 경찰들에게 막혔어요. 경찰서 안에 있던 사람들 모두가 혀를 끌끌 차며 어디 저런 뻔뻔한 여자가 있냐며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알고 보니 여자는 이미 이십 대에 결혼을 한번 했다가 아이까지 낳고 이혼을 했었고, 아이는 아이 아빠 손에 길러지다가 사정이 생겨서 지금 남편과 결혼을 할 때쯤부터 친정에서 맡아서 키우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결혼하고 혼인신고를 할 때까지는 일부러 자기 호적으로 안 옮기고 있다가 혼인신고 이후에 남편 몰래 호적에 올렸다고 합니다. 그 남편도 사기 결혼을 당한 거죠. 남편은 화가 끝까지 나서 고소할 것이라며 이건 사기 결혼이라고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그 여자는 울고 불고 빌면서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었다며 이혼은 안 된다고 빌더라고요. 그제야 동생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고 이혼이 말처럼 쉽냐면서 남편을 설득하게 나섰죠. 하지만 남편은 가차없었고 가만두지 않을 것이라면서 바로 동생을 폭행죄로 고소장을 접수하고 내일 이혼 서류에 도장 찍을 준비하라며 경찰서를 빠져나갔습니다. 남편을 보니 그래도 저는 결혼식을 물리면 되니 그나마 나은 상황이라 안도했어요. 저도 그곳에서 더 이상 볼 일이 없으니 다시 대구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대전으로 발령난 것을 다른 부서에 있는 대리가 대신 가는 것으로 하고 잠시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가졌죠. 하지만 그때부터 그 여자로부터 미친 듯이 연락이 오더군요. 마치 스토커처럼 하루 종일 전화와 문자가 왔었는데 사실은 저에게 진심이었다면서 아직 결혼식장이랑 웨딩 촬영은 취소하지 않았으니 결혼식을 올리자며 집까지 찾아왔어요. 남편 쪽을 통해 이야기를 들어보니 다음날 바로 이혼 합의서에 도장 찍었다고 하더라고요. 도장 안 찍어주면 사기 결혼으로 고소할 거라고 하니 바로 꼬리를 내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회사에서도 이미 소문이 다 퍼져서 다음날 회사에 가니 팀장이 잠시 휴가를 가는 건 어떠냐면서 강제로 휴가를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도 저기도 자신을 받아줄 기미가 보이지 않으니 저에게까지 온 것이었습니다. 거기다 이제는 그 여자의 부모까지 가세해서 저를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제가 결혼 이야기만 꺼내지 않았으면 걸리지 않고 잘 넘어갔을 일을 제가 키웠다면서요. 애초에 딸이 결혼했는데 바람피는 것에 장단 맞춰주며 뻔뻔하게 상견례 자리까지 와서 사돈이라는 말을 했던 것부터가 집안 사람들이 단체로 정신이 나간 것들이죠. 그러면서 결혼식 취소할 거면 저더러 취소 비용을 물어내라며 자기들은 결혼식 올리고 싶다고 결혼하기 싫은 사람이 취소 비용을 내는 건 당연하지 않냐면서 따지고 들더라고요.
참다 못한 저는 이전에 끊어놓았던 진단서를 들고 경찰서로 향했습니다. 지난번에 그 여자의 동생이 휘두른 폭행을 저는 고소하지 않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여자는 스토커로 신고했습니다. 다시는 저에게 얼씬도 못하게요. 이미 동생은 지난번 그 여자의 남편에게도 겨우겨우 합의를 받아낸 상황이라 제가 합의금을 제시하니 혹시나 빨간 줄이 생길까 바로 합의하더군요. 그 돈으로 결혼식 취소 비용을 모두 내고 취소했습니다. 그 여자의 부모는 뒤늦게 그렇게까지 취소할 필요가 있었냐면서 결혼식을 뒤로 미루는 건 어떠냐며 저를 설득하려 나섰지만 이미 모든 것을 정리하고 난 이후였죠. 그리고 그 여자는 스토커로 벌금을 내고 접근 금지 처분까지 내려졌습니다. 이제 정말로 그 여자와는 끝을 낸 것 같아 속이 다 시원했어요. 그 남편도 아예 서울로 직장을 옮겼다고 하더라고요. 그 남편을 통해 이야기를 들어보니 그 전 남편이랑 이혼했던 이유도 그 여자가 바람펴서 그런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심지어 전 남편과의 아이인 줄 알았던 애도 바람 피운 사람 사이에서 낳은 애였어요. 전 남편이 데리고 키우다가 그 사실을 알게 돼서 그 여자에게 도로 데려가라고 한 거였죠. 하지만 원래 애 아빠와는 이미 연락이 끊어진 상태니 여자는 그걸 숨기고 새로 결혼을 했던 거였습니다. 이야기를 알면 알수록 정말 최악이더군요. 역시 개버릇 남 못 준다고 계속 바람을 피우는 버릇을 고치지 못하니 이혼을 두 번이나 당하는 거죠. 그 동생 역시 이미 여러 폭행 전과가 있어서 합의금 물어주기 바쁘다고 합니다. 아주 꼴 좋더라고요. 저희 어머니와 아버지는 그래도 제가 결혼하기 전에 알게 돼서 천만 다행이라고 하셨습니다. 이제는 모든 상황이 정리되어 평화롭네요. 제가 결혼한다는 소식에 저에게 관심 있어 하던 여직원들도 결혼식을 깨졌다고 하니 하나둘씩 저에게 다시 관심을 보이기도 하고요. 그런 여자와 결혼까지 생각했었다는 게 너무 끔찍하지만 그래도 벗어나서 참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결혼은 신중히 생각하시고 하세요. 이런 어이없는 일이 또 있을지는 모르겠지만요. 그럼 다들